오케이, 그렇게 한다 이거지?
아, 뭐 어쩌라고! 나 용기 납치해도 돼? 왜 던져? 이 게임 장난이야?
뭐 어디서 싸가지 없이 형한테 그렇게 욕을 해.
네가 제일 잘하는 거?
피 반피 거의 칠십인가?
아, 근데 상대 가드라서 푸우가 질 것 같은데. 가드가 B바닥 좀 잘하긴 해. 근데 가드 저 새끼 좀 잘하긴 해, B도. 아니야, 이거 근데 진짜 가드가 개피일 때 진짜 잘해. 봐봐, 가드가 센스가 진짜 좋다니까.
형이 팀 사기를 죽인다 보니까.
어, 그러니까.
같은 팀이 일 대일 세이브 하는데 그냥 죽여버리네?
아니, 팩트, 오케이.
아, 미안하다. 아, 근데 가드 또 살아있네. 아, 근데 진짜 푸우가 진짜 잘하긴 하는데. 저기 가드가 아니라 다른 애면 무조건 이기는데.
나 진짜 쥐새끼 진짜 저 입 막아봐.
아, 미안. 근데 가드가 진짜 잘하긴 해. 봐봐, 이렇게 상황을 만들어놔.
넌 좀 뒤지지 마봐.
그러면 이 판 던질 거야, 미키요?
아.
울산 가서 가더라 게임해. 왜 자꾸 그렇게 칭찬을 해.
그래.
음.
팀원들이 다 보내버리기!
와, 우리 예린님! 감사합니다.
와.
아, 진짜, 씨. 나 막판.
일라 그냥 죽어.
뭐야? 뭐야?
A가 잠수니까 둘이 죽지. 쇼게 왔는데 쟤네.
야, 어떻게 쉽게로 오냐? 방풀 아니냐? 야, 반이야! 너의 구속된 봉인을 해제한다. 빨리 yes 마스터해.
뻑.
쇼다.
아, 피 이십, 이십.
스나 반샷, 스나 반샷.
아, 존나 아깝다. 피 이십.
아, 진심, 뭐, 무슨, 원 플러스 원이야?
스나 반샷.
아, 진짜.
아, 설 안 줬어.
아, 근데 진짜. 아, 플러스 원.
아니야, 울어도 돼. 어차피 산타는 없거든.
오케이, 그렇게 한다 이거지? 칼 들고 우리 쇼 잠수.
잠수 아닌데. 급식판으로 머가리 때?
왼벽 정면스나.
해줄까?
푸딩이 반샷. 너만 골라 잡아버리기. 머리 녹각 아크. 정면스나.
아, 쇼다! 아, 정면 안 보고 있었구나.
아, 있다니까. 있다 했잖아, 내가. 머리 뭐야, 머리 뭐야. 아니, 아. 아니, 왜 우리 쇼 새끼들은 내가 정면 얘기를 안 하면 쇼를 집중을 안 해?
아.
아, 뭐 어쩌라고.
경찰아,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미안하다.
써, 씨.
용락이랑 같이 봐줘. 나 리, 나 리빌 할게, 리빌.
아.
수다, 수다 필. 야, 수다 피 삼십오.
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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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삼십, 삼십오. 머리 피 삼십오, 삼십오야.
이걸 못 잡은 자 게임 할 필요도 없다. 아, 스나의 수치였어, 이거는.
가드도 필.
이거 진짜 용서해줘.
잡고 해체, 주인형 잡고 해체. 잡고 해체, 나이스. 기다려봐. 정말 그냥 묶어만 만나. 상기 맴매봐, 맴매, 맴매봐. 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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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나이스. 나이스, 이거! 나이스! 외쳐! 갓줄! 가만!
센스 플레이 지리고 오지고 내리고 미키 똥포 한 대 때리고.
지나버렸고요. 아, 한 대 때려, 형.
씨발 어딨어?
수다
이가용.
스나, 느려! 넌 이미 죽어있다.
정면 클?
상대필.
이미 죽어있다고 했어! 안 했어! 이미 죽어있다고 했어! 안 했어! 와, 우리 블리누님이 Let's get it! Passive 발동!
그냥 미키 방송에서 싸버리기. 이 새끼 그냥 이게 찌발레기.
됐어.
난 이미 죽어있다.
여기서 또 병민이가 배부른 삼백 개! 삼백 개! 그냥 베비, 팝이 백 점씩 터지는 거 저는 삼백 점을 받아버렸네요? 주일이 형 바로 폭, 폭에 그냥 날아가 버리고, 주일 그냥 바로 피해져 버리고,
이 층 그
샷발 보여드릴게요. 수도피 삼 밀리미터. 삼 밀리미터? 혼자있어. 쐈다. 쐈다. 라스트 두 명? 우리 꿀꿀
호리꾸에, 호리꾸에 홀.
꿀꿀?
음, 호리꾸에 홀.
점프했다.
난 절대, 아.
쟤네 점프했다.
와, 우리 예린이. <laughs>
스나 동굴어와
야, 근데 스카우트는 뭐야?
아, 뭐 좋아.
아, 진짜.
내 맘은
뭘 좋아.
아, 좋아.
들려.
어, 따라, 그럼.
아니 너 이제 남의
아유.
아, 짜증나, 진짜로.
별풍선 터졌다고 리액션 그따구로 하지 마라.
아, 진짜 제대로 하고 싶은데. 일 더하기 일은 용기염이. 감사합니다.
미미미미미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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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미미미미미.
아니야, 쪼갰어? 쪼갰지?
아니요.
묻어줄까?
아니요.
조심해라, 목숨 한 개다.
당신도.
주일이 형, 나 용기 납치해도 돼?
어?
지금 이건 진짜 해도 되지, 형? 이 새끼 얼마나 남자 새끼가 찌질하면 여자애 건드냐, 그치, 형? 맨날 형한테 상하이버거 노래 부르고.
아 근데 왜 언급로만 어?
어? <laughs>
아 왜 언급해? 이 새끼야? 그러면서 은근슬쩍 언급해.
알았어, 알았어. 언급 안 할게, 형.
아 존나 짜증나네 진짜. 아 미친 짜증나. 아 멘탈 좀 그만 건드려 씨발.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그래?
아, 이게 다 용락이 니 때문이다, 이 개새끼야. 너 때문에 나 주일형이랑 쌩까겠어, 씨발. 너 왜 던져?
형이 스카우트 들고 홀라갔잖아.
알았어, 그럼 형 진짜 사기총 줄게. 주일형, 주일형, 우리가 그토록 찾던 거 여기 있어, 형.
어디?
형, 우리가 그토록 찾던 거 여기 있다고. 우리가 그토록 찾던 거.
어 씨발 애답이다.
<laughs> 빨리 줘. 아, 형 빨리 줘. 아, 주일아, 빨리 주라.
아 애답으로 한 번만 죽여도 돼?
아, 주라.
애답으로 한 번만 죽여줄게.
아, 나 진짜 애따 한 번도 못 써봤단 말이야, 형. 형, 총은 들고 죽어줘.
왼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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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병.
그치? 그치?
쇼다 다운. 애답.
나이스, 에따, 에따, 에따 반샷 안 떠, 에따 반샷 안 떠.
아 애답 존나 좋은데?
헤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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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. 와, 갓주일 에따.
애답 존나 좋은데 패션?
역시 배그추.
패션 존나 좋아.
까비.
Too much, boo, too much, boo, too much, boo, too much. 나 혼자라.
지금도 두 명 잡았어, 두 명. 어, 이렇게 잘해주잖아. 잘해주는데 왜 그래 나한테 대체. 일 킬 오 데스 하면서.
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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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.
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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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.
이렇게 다구리
머리, 머리.
코코코코코코코코
코코코코코코코코 패스, 패스, 개피. 코코코코코징, 코징. 코코코코코징어. 어때? 네가 하는 행동 그대로 당하고 그냥 자기가 못하면서 남 탓하는 거 그대로 당하니까 기분이 좋지?
한번 당해봐.
당해야지 정신을 차려.
아이, 노잼 새끼들 한번 갈구라고 미무룩 한번 해있었는데 방송 진행 똑같이 못하네 진짜. 특히 반이주일 니네는 베비 단 것도 아니야 이 개자식들아.
저는 왜 팝인데 학골인 줄 아세요?
그거는 님의 코 때문이에요.
아... 어, 미션이요? 아, 가능합니다. 이판 꼴등 나나! 오케이, 바로 갈게요. 나 있잖아, 니가 정말 좋아. 아주 솔직히 스나 니가 참 좋아. 아레나 변이 쓰리고 소리 질러. 와, 오라 오살 당해버리기. 아, 우리 뭐 이기려고 게임하는 거 아니야 우리?
야, 이 층에 있었으면 잡았겠는데?
아니 우리 진짜 뭐야 우리? 아, 우리 진짜 정체가 뭐야? 우리 게임 왜 하는 거야? 아, 주일형 게임 장난이야? 아, 좀 그만 좀 던져봐.
어.
종호 형 솔직히 귓속말 봐봐 형. 아, 근데 진짜 나한테 너무 다구리한다 다. 주일형 와서 지는 거지 용락이까지 있고.
또 내 탓하잖아. 네가 미션 뭐 꼴찌하기 미션 받아서 진 거지 나 때문에 진 거야? 왜 남 탓만 해?
아니 그거 좀 적당히 우겨. 아니 우려먹어.
아, 우기는 게 아니라 네가 우기는 거지. 남 탓 좀 해.
아이 개야. 야! X놈아. 야!
왜 이 씨발놈아.
형이랑 욕 안 할라 했는데 야 이 개야, 너 너무하잖아 씨발놈아.
너 이 개새끼야. 네가 너무하지 내가 너무하냐?
너 옛날에 나 삐설 때 버러워할 때 미키 멘탈 부수기 그냥 그거 미션 받아가지고 버러워할 때 내 앞에 폭 깠어! 안 깠어!
나는 씨발놈아 포카만 꼴찌하지는 않았어요.
폭 깠어! 안 깠어! 씨.
그냥 씨발 그냥 코주가리 쳐버릴라. 뭐 어디서 싸가지 없이 형한테 그렇게 욕을 해. 군대 가서 그렇게 욕해봐라. 빠따 X나 쳐맞고 그냥 에이케이로 사형당하고.
저기야 산호채.
아니가 먼저 군대 간 다음에 형 후임이었으면 좋겠다.
나 잠깐만요 형님.
형이 후임.
어?
그러면 나한테 아니다.
너한테 뭐 반이야? 아가리 열어봐.
난 친하게 지낼 거야.
친하게 지내? 내가 네 친구야 이 씨발놈아? 어?
후임한테 안 맞아봤지.
네 친구 다 불러가지고 빠따로 X나 때려줄까?
그럼 우리 학교 운동장으로 한번 와봐요.
내가 형
집합 해야겠네. 야, 형 친구들이 안양 타이거야, 이 개새끼야. 내 친구 다 부르면 전교생들 다 불러와도 무릎 꿇고 다 서있어, 이 새끼야. 알았어?
어디서 들은 건 있네요. 그냥 형 주소 오픈할게. 형한테 비매당한 사람 그냥 다 집합하라고.
오픈하든가 다 때려 죽이게 그냥. 어? 현실 지티에이 한번 뜨든가.
그때 그 대패분이 형 찾아간다 했잖아.
어쩌라고 반이야. 아, 불러. 내가 그냥 부산 찾아가줄게.
부를게 그럼.
형 또 부산에 칠성파 인맥 있어. 이렇게 남기석이라고. 부산 사는 사람 다 알아. 옛날에 남기석 내 따까리였어.
기석이 존나 오랜만에 듣는다. 와, 기석이 나랑 친추네.
애들아 깝치지 마.
야, 나랑 친추다. 아직도 연락한다. 아, 오늘 그만해야겠다. 피곤하다.
용락아 배그 할래?
내가 할까?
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. 용기 내볼래요. 나 오늘부터 그대의 바지 훔쳐도 돼요. 처음인걸요. 바지 훔쳐.